쓰리엠 검정 유광으로 랩핑을 진행할 겁니다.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전체 랩핑이랑 이제 몰딩, 크롬 몰딩 이렇게 작업이 두 가지가 진행이 돼요. 얘 같은 경우는 요런 데까지 다 색깔을 덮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잔손이 좀 더 많이 가요. 요런, 요런 거는 좀. 그래서 가격도 가격이지만 시간도 시간대로 많이 오래 걸립니다. 근데 랩핑으로 친다면은 그렇게 어려운 차는 아니에요. 네, 이제 세차, 세차랑 지금 알코올 작업이랑 마스킹 작업 다 끝났고요. 지금 이제 범퍼를 작업을 할 건데 지금 보면은 요렇게 다 이렇게 보이잖아요. 여기 이제 다 돌방이거든요. 다 스톤 칩 여기 여기 하얗게 보이시죠? 이게 이게 다 돌방이에요. 돌방. 오, 잘 보인다. 근데 랩핑하면은 이거보다는 많이 좀 많이 가려 안 보일 거예요. 되게 이거보다는 지금 현 상태보다는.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게 제가 작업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